유월 십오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잘 살피고 양떼를 잘 보살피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양떼 가운데 감독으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헤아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깨어 있어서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의 은혜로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튼튼히 세울 수 있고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유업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옷을 탐낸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나는 나와 내 일행에 필요한 것을 내 손으로 일해서 마련하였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힘써 일해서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주 예수께서 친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바울은 그 말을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였다. 그리고 모두 실컷 울고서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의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바울의 말이었다. 그들은 배 타는 곳까지 바울을 배웅하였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향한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에 보면 이야기하는 것처럼 모두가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고 실컷 울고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바울의 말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오늘 이 이야기는 바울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유언처럼 남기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떠난 이후에 그들이 해야 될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양떼를 잘 돌보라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은 이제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나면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올 것이다. 양떼들을 해할 것이다. 심지어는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하는 어그러진 말을 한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거다. 그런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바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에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의 은혜로운 말씀이 여러분을 맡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튼튼히 세울 수 있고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유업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경험이나 사람의 이야기, 사람의 논리, 사람이 칭찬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목소리 큰 사람의 이야기대로 혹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삼십오 절 이야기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좋은 신앙의 본을 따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리더를 통해서, 다른 신앙의 사람을 통해서 좋은 신앙의 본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꼭 그 사람이 앞에 있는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서도 그런 신앙의 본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서도 그런 신앙의 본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신앙의 연륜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 그 말씀을 실천하고 있는 사람, 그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 그런 신앙의 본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좋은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좋은 신앙의 본을 보고 따라가고 있으면 나도 그런 모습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내 모습을 보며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신앙은 그렇게 전수되는 것이고 제자는 그렇게 앞서가고 있는 이의 뒷모습을 보면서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따라가야 할 신앙의 본이 보이지 않는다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신앙의 본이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언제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 환난과 고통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의 본을 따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좋은 신앙의 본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도 바울을 보며 우리도 그 모습을 닮아갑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붙잡게 하여 주시고 좋은 신앙의 본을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좋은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